오늘의 말씀 한 구절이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삶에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요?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집회서 삼 장 십칠 절. 얘야, 네가 하는 일이 겸손할수록 너는 더 사랑을 받는다.
오늘의 묵상.
이 말씀은 아버지 앞에서의 겸손한 마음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선물이며 그것을 자랑이 아니라 이웃과 나누는 자세, 자신을 낮추는 자세로 살아갈 때 참된 사랑을 얻게 됩니다. 묵상해 보세요. 나는 오늘 누구 앞에서 교만했는가? 내 말과 행동에서 겸손이 드러나고 있는가? 아버지 앞에서 나의 자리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주님, 오늘도 겸손으로 사랑을 선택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기도. 아버지, 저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소서. 제가 이 세상에서 가진 것, 누리는 것 모두가 주님의 은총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른 이들을 섬기며 낮은 자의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교만을 멀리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며 참된 사랑을 살아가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작은 실천 제안.
하루에 한 번 내 자리를 낮추고 누군가를 섬기는 행동을 실천해 보세요. 예시, 식사 후 식기 정리하기, 직장에서 동료를 먼저 도와주기, 가족이나 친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에스엔에스나 대화 중 나를 자랑하고 싶은 말을 삼가고 대신 상대를 칭찬해주기. 겸손은 약함이 아니라 아버지를 믿고 내어 맡기는 강한 용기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행동 하나라도 겸손으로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말씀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하루가 사랑으로 가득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묵상에서 또 만나요. 평화를 빕니다.